삼차 신경 어, 다시 살아가기 이 통증 그리고 삼차 신경통을 관리하는 몸, 마음, 환경에 대해서 몸을 관리해야 한다. 숨 쉬어야 한다. 숨. 어, 내가 숨을 상당히 얕게 쉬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숨을 복식 호흡을 하자 이 말이죠. 어, 명상은 호흡과 함께 우리 내면에 바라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삼. 목숨을 걸고 속 체온을 올려라. 속 체온을 올려라. 음? 나는 재작년까지만 해도 그렇게 춥지 않은데도 뼛속까지 스며드는 오한을 느끼는 때가 많았다. 벌거벗고 알래스카 얼음 위에 올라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어, 한계가 들었다. 덜덜덜덜. 추위와의 전쟁은 나 혼자만의 전쟁이 아니다. 삼차 신경통 환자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아마도 다양한 종류의 온열기일 것이다. 나는 경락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지만 내가 스승으로 모시는 한 분으로부터 많은 배움을 얻었다. 아, 체온을 올려야 되네. 음, 혼자서 집을 할, 지압을 할 때도 온도가 낮은 곳 만져서 안쪽이 따뜻하거나 드득하거나 잡히는 것이 있는 것으로 집중적으로 한다. 어, 이런 것은 빙고 더 열심히 그리고 꾸준히 마사지 해줘야 한다. 내 얼굴 또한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음을 강하게 느낀 어, 경험이 있다. 내 손발도 비스듬한 형편이다. 몸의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 가장 많이 추천되는 것은 반신욕이다. 반신욕으로 운동은 몸 안에서 열을 내는 최상의 방법이다. 요가 등등. 통증기에는 어차피 격렬한 운동은 하기 어려우니 운동의 강도도 본인에 맞춰서 조절해야 할 것이다. 당신은 목이 마르다. 내가 통증이 극심할 때도 입안이 바싹 마르곤 했다. 사람이 긴장하면 가장 먼저 입이 바싹바싹 마른다. 한 번은 한 의사에게 입이 계속 말라 너무 힘들다고 말했더니 물을 많이 마시라고 했다. 너무 간단한 대답에 당신은 뭔가 싶었다. 좀 더 의학적이고 전문적인 대답을 기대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무 단순하고 당연한 그 조언에 대해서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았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답이 정답이었다는 것을 안다. 물을 마시라. 나는 자율신경에 관해서 연구하면서 교감신경을 낮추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하나가 물을 마시는 것이라고 발견하고 나서 물을 좀 더 열심히 마셔보기로 했다. 물을 마시지 않아서 버릇하면 많이 마시기가 쉽지가 않다. 물을 마시자.
그러나 나는 물을 더 마셔보기로 결심하고 물의 양을 계속 늘렸다. 내가 하루에 마시는 물의 양을 열두 잔에서 열다섯 잔으로 늘리자 그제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얼마 되지 않아서 누렇던 내 얼굴이 혈색이 나아지기 시작했고 피부에 윤기가 돌기 시작했다. 여러 가지 책을 읽고 공부를 할수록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실감하게 되었다. 중요한 것은 또 찬물을 마셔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어차피 우리는 자극이 강해서 아예 찬물은 못 마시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아직 통증 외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는 초기 환자들은 아무 생각 없이 하던 대로 찬물, 얼음물 마시는 사람도 많을 것이다. 앞으로는 반드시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으로 결심하자. 어딘가에 물을 마시 반드시 뜨거운 물 먼저 붓고 찬물을 부어서 섞어서 마시라고 들은 적이 있다. 음양탕이라고 그 작은 이름도 붙어있다. 이것이 몸에 좋다고 하니 나는 믿자고의 본전이라고 믿고 그렇게 해서 마신다. 나는 뜨거운 물을 포트에 상시 담아두고 마실 때마다 찬물과 섞어서 마신다. 굳이 음양탕 따지 않아도 이렇게 하면 아주 편리하게 적당한 온도의 물을 마실 수가 있다. 어, 물은 반드시 알칼리성 성질의 물을 마셔야 된다. 물은 원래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음, 시중에 파는 물도 생수가 아닌 미네랄이 전혀 없는 정수물도 있으니까 물 대신에 탄산음료, 커피 등을 마시는 것은 물론 더더욱 금물이다. 그렇다고 물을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것이 좋지 않다. 한꺼번에 물을 무리하게 마시지 않고. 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자주 언급되는 것은 소금이다. 물을 지나치게 많이 마시면은, 그래서 좋은 소금을, 특히 삼차신경통 통증 약을 먹는 분 중에 나트륨 결핍 증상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이런 분들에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좋은 소금을. 도리도리의 놀라운 효과는, 나는 오랜 기간의 투병 음, 나만의 요령을 익혀왔지만 아, 통증 시에 무엇을 할지 딱 그러면 나는 도리도리라고 한다. 삼차신경통 환자들 대부분이 목과 어깨에 문제를 가지고 있다. 이것이 뇌로 올라가는 신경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가 도리도리를 알게 되는데 나는 수많은 통증기를 이 도리도리로 버텼다. 도리도리. 통증에 따라서 도리도리가 더 자극을 주는 경우도 있으니 상태를 봐가면서 살살 하면 된다. 도리도리. 음, 도리도리를 워낙 어, 오래 하다 보니 나 나름대로 여러 가지 버전을 만들어서 하고 있다. 어, 긴장도 우리 몸의 비대칭 생각보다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을지도 모른다. 대칭을 만들자. 물구나무 서기가 참 좋다. 후에 어, 플라잉 요가를 배웠다. 플라잉의 해먹에 올라가서 몸을 거꾸로 세우는 박쥐 자세라는 것을 배우니 비로소 이거다 싶었다. 해먹으로 어깨를 감싸고 박쥐가 천장에 거꾸로 매달리는 것처럼 공중에 드렁드렁 매달리는 것인데 해먹천이 어깨에는 하체 쪽으로 누르고 그런 것이 있네요. 운동할 때도 상체 쪽으로 혈액을 올리는데 신경을 써야 한다. 나는 몸의 긴장을 푸는데도 애를 쓰고 있으나 이 긴장은 하루 이틀에 생긴 것도 아니고 무의식 차원에서 형성된 것이라 풀기가 쉽지 않다. 의식적으로 릴렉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도리 스트레칭, 명상은 몸의 긴장된 근육의 이완에 많은 도움이 된다. 팔 장에 마음을 다독여야 산다. <clears throat> 예민해도 괜찮아. 나는 내가 예민하다는 것을 한국에 귀국하고 나서야 알았다. 나는 오랜 해외 생활을 접고 이천이 년 갑작스럽게 귀국을 하게 되었다. 생활 스트레스가 너무나 컸다. <clears throat> 생활 스트레스. 나는 사실 삼 차 신경통 발병 전까지 내가 좀 둔하다고 생각하며 살았다. 내 몸에 대해서도 내 마음에 무감각이 많았다. 무감각하다는 것조차 인지하지도 못했다. 나는 태어나기를 예민한 성격으로 태어났을 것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내가 어린 시절을 보낸 객동을 칠십 년대는 아이의 예민함을 채워주고 보듬어줄 정도의 여유 있는 시대가 아니었다. 아버지가 전용사였던, 어, 참전용사였던 아버지가 일찍 전역한 후에 사회에 제대로 적응도 못하고 우리 어머니가 모든 생계를 꾸려나가야 했었다. 나는 어머니에게 인정받는 착한 아이가 되었다. 나는 예민함을 점점 원만함과 무던함으로 덮기 시작했다. 그 덮긴 너무나 오랫동안 단단하게 돌려쳐져서 나조차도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완전히 잊어버리고 존재 자체를 모르고 있었다. 자각은 못하고 있었지만 나는 나의 예민함을 못 견디게 고통스러워했다. 심리와 심인성 증후군에 대해서 공부를 하니 바로 이런 성격이 내 병을 만들어낸 주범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나는 의식적으로는 스트레스 받기 싫어 나를 자극하는 상황이라도 그냥 참고 넘기지만은 내 무의식에는 이것이 도리어 엄청난 내적 충동을 일으키고 내면 아이를 화나게 만드는 것이다. 내 동생은 나와는 반대다. 심리검사를 하면은 내 동생은 타고난 파이터로 나온다. <clears throat> 어쨌거나 세상을 씩씩하게 잘 살려면 강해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예민한 사람들이 보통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경향이 있는데 나는 이 점에서는 정반대였다. 실은 내향적인 성격인데도 외향적으로 살았다. 나는 항상 적극적이고 앞에서 총대를 매는 스타일이었다. 무엇든지 남보다 앞서 하는 편이었다. 적극적이고 자기 표현을 확실히 하는 것을 선호하는 미국식 사회생활을 기른 영향도 있을 것이다. 예민한 사람들에 관한 책을 읽으면서 내가 실은 얼마나 어, 자극에 민감하고 여리고 상처받고 깨지기 쉬운 성격인지 깨닫게 되었다. 크리스탈 같은 마음이다. 라는 거지. 아마 다른 삼 차 신경통 환자들도 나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을 것이다. 예민함을 스스로 인지하고 있든지 아니든지 나의 예민함은 눌러야 할 존재가 아니다. 한국은 집단주의적인 공개주의적인 사회라 개개인의 특성은 집단에 눌려버릴 때가 많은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까칠해질 필요는 없다. 까칠함은 평화를 선호하는 우리의 본성에 역행한다. 착한 사람이 될 필요는 없다. 심인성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가 선하다는 것이다. 물론 성격적인 특성이야 개인에 따라서 매우 다양할 것이다. 우리가 말하는 착하고 성실하게 살고 남에게 못할 짓을 한 적이 없는 사람들이 심인성 증후군에 걸린다. 왜냐하면 착하게 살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참고 억눌려야 하기 때문이다. 내가 삼차 신경통 환자를 개인적으로 많이 겪은 것은 아니지만은 내가 만난 환자들은 한결같이 선하고 착한 것이 한눈에 드러났다. 근데 심리학에서 보면은 정반대의 해석이 나올 수도 있다. 남에게 친절한 것이 과연 나에게도 친절한 것인가? 나는 어렸을 때 거절 장애가 있었다. 남이 무언가 부탁을 하면 거절을 못했다. 어, 돈 빌려달라는 것을 거절 못해서 쓰인 그 돈을 어렸을 때부터 차곡차곡 모아서 저축하던 투자하던 했으면은 난 지금 큰 부자가 되어 있을지도 모른다. 남에게 싫은 소리를 할지도 모르고 나는 다른 데서 똑 부러지는데 인간관계에 있어서만은 호구이기 일쑤이다. 그래도 나는 좋은 사람이 더 많은 것을 위로 삼았다. 상담 심리학에서 무의식으로 논할 때에 나오는 예가 하나 있다. 어린 아기를 키우는 부모의 이야기다. 아기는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럽다. 부모는 온 마음을 다해서 아기를 사랑으로 키운다. 아기는 밤중에도 시시때때로 울며 부모를 깨우고 이렇게 심신의학에서는 여기에 뒷이야기가 조금 더 있을 수 있다. <laughs> 부모는 어느 날 갑자기 시작한 몸 한두 번의 통증이 아기에 대한 분노에 관련이 있다는 상상도 하지 못한다. 그리고 원인도 알 수 없는 통증의 병원을 전전한다. 어쨌거나 나는 이런 것을 다 알아도 어떻게 하지는 못한다. 갑자기 몬 떼어지고 이기적으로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게 살고 싶지도 않고 그렇게 살아서도 안 된다. 사람은 본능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본능에만 충실히 사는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짐승 같은 인간이라고 부른다. 우리가 이러한 내면의 분노를 자기 파괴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보듬고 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매우 많다. 필요하다면 믿을 만한 사람과 심리상담도 추천을 할 만하고 내면의 분노를 다스리는 정말 간단한 방법을 하나 소개한다. 심리학에서 분노는 굉장히 큰 에너지로 취급된다. 에너지는 그냥 저절로 사라지지 않는다. 그것은 어떤 식으로든 분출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내면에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활화산처럼 계속 부글부글 끓으며 올라올 기회를 노리다가 우리에게 각종 문제를 일으킨다. 아, 이런 폭력적인 분풀이는 완전히 해결책이라고 하긴 어렵고 오랫동안 쌓인 무거운 스트레스에는 효과가 없다. 단지 너무 화가 나서 견딜 수 없는 일이 생길 때 그 즉시 응급처치 수준으로 사용하는 정도로만 사용할 만하다고 본다. 나는 거의 십 년 전에 한 심리 상담자가 분춘 플라스틱 파이프를 아직도 가지고 있다. 너무 화가 날 때 그 대상을 생각하며 두꺼운 쿠션을 내리치는 용도다.
사실 심리 상담하는 큰 봉제 인형을 사서 때리라고 했는데 막상 큼직하지만은 귀여운 곰돌이 인형을 사놓고 보니 도저히 내리칠 수가 없었다. 그 인형은 이후 그냥 집의 장식으로 잘 모셔두고 두꺼운 쿠션을 다시 샀다. 내가 실제로 써본 것은 한두 번 정도밖에 없으나 상비약 같은 느낌으로 그냥 가지고 있다. 철물점에 가면은 세탁기 호스용으로 나오는 약간 딱딱한 플라스틱 파이프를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준다. 몇천 원 하나니 원하면은 나중에 한번 무언가가 화가 <laughs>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를 때 테스트해보기 바란다. 존 사노 박사의 연구에 의하면 환자들 중에서 자신의 증세가 심인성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불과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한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그 개념에 한사코 반대한다고 한다 했다. 지금은 심신의학이나 그나마 좀 알려진 편이긴 하지만은 처음에 사노 박사가 이 개념을 연구하고 발표했을 때 의학계 주류로부터 철저히 배척당했다는 논문조차도 실어주는 곳이 없어 할 수 없이 책을 냈다고 한다. 내가 사노 박사의 책을 접했을 때도 당시 한국에서는 개념 자체를 들어본 사람이 거의 없으리라 생각했다. 환자들조차도 자신의 병이 심인성이라는 것을 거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유는 두 가지 꼽을 수 있다. 하나는 심리와 관련된 장애는 사회적으로 이상한 취급을 받는다는 것이다. 한국은 이것이 특히 심하다. 정신과 진료 기록을 남기는 것은 큰 오점으로 기록이 된다. 그래서 심인성 증후군은 그 누구나 걸릴 수 있는 장애다. 사노 박사는 모든 사람이 심신 증상을 경험한다고 주장한다. 내가 한국에서 계속 살아온 바 우리나라는 모두 정기적으로 상담 심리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우리나라에만 화병이 있는 것을 봐도 알 수가 있다. 한국은 화가 많은 사람도 있고 사람 속에 화를 쌓게 만드는 데가 있는 사회다. 심인성 증후군의 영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다. 정부나 건강보험공단이 다른 치료에 투입하는 예산 일부분만 국민의 정신건강관리에 힘을 쏟는다면 훨씬 더 많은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할 수 있으리라 확신한다. 두 번째는 심리적인 이유로 장애가 생겼다고 하는 것을 환자 스스로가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점이다. 끝으로 만일 이 책을 읽으면서 본인 스스로에게 짚이는 것이 있어서 심리상담을 한다면 한마디 덧붙여보자 한다. 삼차신경통 환자들이 병원에 다니면서 의사에게 상처받는 일이 너무나 많다. 물론 훌륭한 분들도 있지만 인격이나 자격에 의심받을 만한 의사들도 있는 것이 현실이다. 나는 그냥 이건 어느 분야든지 별의별 사람이 다 있는 이 세상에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심리상담 분야도 마찬가지다. 나는 심리에 관심을 두게 되면서 나름대로 여기저기 심리상담가들을 만나서 개인 심리상담 또는 그룹 코칭이나 집단 교육을 받은 적이 있다. 그 중에는 훌륭하고 도움이 되는 분들도 있었지만 정말 형편없는 사람들도 있었다. 나중 내가 본격적으로 상담 심리학을 공부하면서 돌아보니 그들이 얼마나 엉터리였는지 확실히 알게 되었다. 기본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있었다. 지금 생각하면 도대체 그들은 뭘 믿고 이런 다른 이의 심리를, 심리를 상담해 주겠다고 나섰는지 알 수가 없다. 상담가의 선택은 매우 신중하게 해야 한다. 우리 활동도 심리상담도 돈을 받고 하는 일이긴 하지만 결코 돈벌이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 분야라고 생각을 한다. 의학이든 상담, 어, 심리학이든 아픈 사람들은 상대하는 분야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사명과 인내심 그리고 경, 겸허함이 없이는 타인을 고치기는커녕 도리어 상처를 입힐 수 있다는 점을 이 분야에 계신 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다. 아, 그렇다네요. 음, 용서와 사랑이 필요한 우리. 앞서 언급한 존 사노 박사는 심인성 증후군 티엠에스 원인을 분노라고 한다. 그것도 그냥 화가 아니라 격노라고 표현할 만한 분노이다. 다시 말하면 감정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르면 그냥 사라지는 법은 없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은 더욱 그렇다. 우리의 병이 주는 어마어마한 고통을 생각하면 어이가 없는 일이다. 그 감정이 얼마나 아프고 힘든지는 몰라도 이 통증을 참아내는 것보다도 그 감정을 감당해내는 것이 훨씬 나을 것이다. 통증. 거듭 강조하지만 우리의 병은 단기 게임으로 끝날 병이 아니다. 나와 뇌의 전쟁은 내 무의식에서 도스리고 있는 내가 결코 의식으로 표출되기를 원치 않는 음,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의 적군 작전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당해왔다. 이제 적군이 어떤 작전을 쓰게, 에, 쓰는지를 알게 된 이상 앞으로는 전투를 엎치락뒤치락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적군의 작전 중에서 하나는 우리가 설령 우리의 병이 심인성이라고 하더라도 계속 그것이 아니라 몸의 문제라고 끊임없이 심리전을 펼치는 것이다. 내가 실제로 겪은 일이다. 이것이 심신의학에서 미리 경고했던 얘기였는데도 나는 내 신경이 손상된 느낌이 너무나 생생한 나머지 아무래도 내 병은 그냥 신경 문제인 것 같다고, 심인성 증후군 이론은 내게는 해당이 안 된다고 결론 지어버리고 그것에 대해서는 그냥 잊어버리고 한동안 다른 것만 쫓아서 살았다. 나는 처음에는 티엠에스였을지 모르나 이미 신경 변이가 와서 내 신경은 진짜로 문제가 생겼고 이것은 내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신경의 문제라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아마 이 책을 읽는 독자도 지금 매우 긴가민가하고 있을 확률이 높다. 그러나 내가 지금까지 우리 삼 차 신경통 환자들을 관찰했을 때 그 중에서 많은 사람이 티엠에스일 가능성은 매우 충분하다. 내면의 분노를 누르는 강도와 통증의 강도는 비례하는 듯하다. 분노하는 화산의 강한 분출을 막으려면 그만큼 크고 강한 바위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사노 박사의 책에 나오는 다양한 사례들을 보면은 일상의 스트레스가 계속 누적이 된 경우도 있고 어릴 때에 커다란 사건이 숨어있는 경우도 있다. 한 극적인 사례를 보면은 한 여성이 어렸을 때 가족으로부터 강간을 당했다. 이 믿을 수 없는 정도로 엄청난 일을 그녀는 잊고 살았다. 심리적으로 보면은 이것은 단순한 망각이 아니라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일을 겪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 기제이다. 심리학을 공부하다 보면 이런 사례는 수없이 나온다. 더욱이 어릴 때에 겪은 성적 학대나 폭력은 성인이 되어서 겪는 것과는 차원이 달리한다. 심리학 전공 서적에 나오는 사례를 보면은 명함도 못 내밀 지경이라는 생각이 들 때도 많다. 하여간 이 여성은 매우 심한 통증 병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병에 대해서 상담하던 중에서 겪은 이 일을 기억에 떠올렸다. 엄청난 충격으로 통곡을 하기 시작했고 남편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증오스럽게 느꼈다. 그 마음의 고통은 절대 몸의 통증보다도 못하지 않았다. 몇 날 며칠을 통곡하며 몸부림치며 버렸고 그녀의 남편은 그 곁에서 계속 그녀를 돌보며 위로했다. 마침내 그녀가 진정이 되었을 때 통증은 완전히 사라진 상태였다. 무의식에서 억누르던 것이 의식 밖으로 분출되어 버렸으므로 더는 통증으로 주의를 돌릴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나는 이것을 읽었을 때 나도 이렇게 몸부림칠 정도로 괴로워도 좋으니 분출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차라리 부러웠다. 그냥 하면 엄청나게 마음이 괴로운 게 낫지. 날이면 날마다 이게 뭔가 이렇게 고통 속에 있는 것이. 심리전. 나는 내가 심인성이라고 생각하지만 구체적으로 무엇이 나를 아프게 하는지 잘 모른다. 명상과 마음 챙김을 하면서 조금씩 무엇이 원인일까 생각하고 이것저것 떠올려 볼 뿐이다. 중요한 것은 내 병이 내 무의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아예 모르면 영문도 모른 채 끌려갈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통증이 올 때는 내 의도대로 즉각 통증의 주의를 온통 다 빼앗겨 침잠하지 말고 통증으로 무엇을 억누르려고 했는지 나의 마음과 감정의 일부로 더 주의를 돌려 생각해 본다. 자, 이렇게 위의 여성처럼 극적인 해결을 보는 것은 드문 일이긴 하다. 해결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사람의 마음은 한두 가지 사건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므로 화상으로 막고 있는 거대한 바위돌을 깨는 방법에는 대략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엄청나게 커다란 힘을 가지고 내려치는 방법. 자, 무엇보다도 자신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나는 어릴 때 항상 활달하고 뒤끝없는 성격으로 살아왔다. 남들이 그렇게 말해주길 바라 나는 그런 성격인 줄 알았다. 그러나 웬걸 나이를 먹고 스스로를 보니 뒤끝 장렬의 성격이다. 화난 일, 억울한 일이 생겨도 그것을 제대로 표출하지 못하니 속에 차곡차곡 쌓이는 것이다. 내가 쌓고자 해서 쌓는 것이 아니라 나도 내 속에 쌓아놓기가 싫다. 내가 세상에서 가장 얄미워하는 사람 중 하나가 열받으면 실컷 욱하고 퍼붓고 성질을 다 내고서는 자신은 뒤끝 없는 사람이라고 자랑하는 사람이다. 속 안에서 쌓일 틈도 없이 다 쏟아냈는데도 그러고도 뒤끝이 남아있으면 그게 사람인가? 나는 속 안에 쌓인 게 너무 많고 그걸 해소할 기회도 갖지 못하여 틈나면은 온갖 사소한 것들이 다시, 다시 올라올 때가 있다. 그러나 뒤끝은 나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다. 내가 마음 공부를 어설프게나마 계속하면서 나는 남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나부터 우선 용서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남을 용서하는 것은 그 후에 마음이 성장할수록 쉬워진다. 용서라는 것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다. 남이 이란 존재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자각하는 순간 용서 뭐 사소한 것이 된다. 내가 누군가를 계속 미워하고 싫어한다면 그것은 내가 그를 중요한 사람으로 취급하고 있다는 얘기다. 사랑과 반대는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이것이 진실이다. 나에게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은 나에게 상처도 입을 수가 없다. 이 세상에 나보다도 더 중요한 사람은 없다. 그러니 입지 않아도 될 상처를 스스로에게 입히지 않기를 바란다. 물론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괜찮다. 천천히 나부터 용서하고 나부터 사랑하자.